안녕하세요. 안산해월당 활인신녀입니다. 자, 이번 편은 말띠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말띠 운세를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말띠분들 귀를 쫑긋 하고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말띠 분들이 상반기에는 조금 몸을 사리셔야 돼요. 왜냐면은 모든 운들이 가다막히고 가다막히는 그런 운을 갖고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몸을 조금 사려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계획하고 있는 게 있다라면 하반기를 조금 밀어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손절수가 또 들어와요. 이 말띠분들이 오해, 시기를 하고 질투를 하고 해서 자꾸 손절수가 들어오거나 내 전화를 피하거나 이런 손절수가 들어오니 어, 그런 거에 너무 상처받지 마셔라. 왜냐면은 기존 사람이 나가면 새로운 사람도 들어오는 거니까 내가 조금 인간관계에 정리가 필요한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관재 송사수가 들어옵니다. 내가 누구한테 고소를 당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누구한테 고소를 한다든지 이런 송사건이 자꾸 발생할 걸로 보여지니 어, 조금 유하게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퇴사수도 들어옵니다. 정리해고 이렇게 그런 해고수, 퇴사수가 들어옵니다. 아니면 내가 열받아서라도 퇴사할 수 있는 이런 퇴사수가 들어옵니다. 이십이 세 임오생 분들, 이분들은 편입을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 우리 과목을 바꾸는 전과수 있잖아요. 이런 전과수가 들어오고 해외 교환학생 같은 제의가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분들은 조금 내 성적과 내가 하고자 하는 학업에 매진을 조금 하시면 그 성과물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격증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자격증 시험 보세요. 붙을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삼십사 세 경오생 분들, 이분들은 이별수, 이혼수 이런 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상문수가 들어옵니다. 내 직계 가족이든 내 친척이든 내 지인이든 자꾸 안 좋은 소식을 자꾸 접하는 상문수가 들어옵니다. 하지만 좀 장례식장은 가려서 다녀라. 내가 이렇게 안 좋은 시기에는 장례식장 잘못 갔다 와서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 한번 장례식장을 좀 가려서 다녀라. 꼭 가야 되면 비방이라도 쳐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십육 세 무오생 분들, 사건 사고에 휘말리는 수가 들어옵니다. 나는 거기서 그냥 밥만 먹었는데 옆 테이블에서 싸움이 났어. 그래서 나는 그것만 쳐다봤어. 근데 너무 심한 것 같아서 말 한마디 거들었는데 공범으로 몰리는 거지. 너도 나 폭행했잖아. 이걸로. 그런 사건 사고에 휘말리는 수가 들어오고 남들 얘기하는 구설수에 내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수가 생겨납니다. 그러니 조금 몸을 사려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걸로 인한 관재수도 들어옵니다. 한마디로 내가 휘말려서 경찰서 갈 일이 생긴다거나 민형사상 소송이 걸린다거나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 있는 운을 갖고 있으니 조심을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관재수가 들어오면서 내가 사건 사고에 휘말리다 보니 상처를 받게 될 거 아니에요. 사람들한테. 이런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시기거든요. 이때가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조울증, 뭐 불안장애, 강박증 이런 거가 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사람한테 상처받으면서. 그러니 내 마음을 단단하게 먹고 내실을 다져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혼수, 이별수도 들어오니까 조심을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십팔 세 병오생 분들, 이분들은 투자 사기수가 들어와요. 시세보다 더 비싸게 주고 사거나 아니면은 부동산 그 up down 전세계약 이런 게 조금 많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시세보다 비싸게 계약을 해서 전세를 들어가는 경우 만기가 돼도 빼지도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사기수가 들어오니 조심하셔라. 금전 손실수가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그러니 내가 주식이나 이런 데 넣으셨던 분들은 지금 조금씩 빼놓으셔라. 올인하지 말고 금전을 대박으로 이룰 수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파산 선고를 내릴 수도 있는, 개인 회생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운들이 들어오니 금전의 거래나 금전 투자는 제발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달 일월, 삼월, 오월, 유월 이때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때는 뭔가를 준비하시고 시작을 하셔도 괜찮고요. 안 좋은 달로는 이월, 윤 이월, 사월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때는 내가 말조심을 하고 누가 투자 제의가 들어와도 투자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띠분들 궁금증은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어찌됐든 말띠분들은 조금은 몸을 사려라, 그런 해운년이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